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갤럭시S10 플러스가 있는데요. 실제로 사용하면서 알아두면 편리한 기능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신의 지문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잠금 해제 가능합니다. 지문을 등록해 놨다면 손가락을 올리는 것만으로도 간단하게 잠금 해제가 가능하고요. 설정에서 생체 인식 보안에서 지문을 더 추가로 등록해서 지문 인식률을 더 높일 수도 있습니다. 얼굴 인식을 같이 등록해두면 더 빠르게 잠금 해제가 가능하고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삼성 패스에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왼쪽 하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창을 옮겨 다닐 수가 있습니다. 멀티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걸 누르고 옮기니까 좀 번거롭죠. 한 번에 하려면은 홈 버튼을 누르자마자 오른쪽으로 밀면은 이전 창과 최근 작업을 왔다 갔다 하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을 하고 놓으면 바로 해당 작업이 전환되게 됩니다. 처음 설정 후 사용할 때 배터리 잔량이 나타나지 않아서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해보면 배터리 사용 시간은 무척 긴 편이라 불편하진 않지만 잔량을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쓸어내린 뒤에 설정에서 알림을 이동합니다. 알림에 보면 상태 표시줄이 있는데 여기에 배터리 용량 표시가 있습니다. 이걸 켜주시면 배터리 잔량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뒤로 가기 버튼이 오른쪽이 편한 분도 있을 테고 반대로 왼쪽이 편한 분도 있을 겁니다. 이 위치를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설정에서 디스플레이로 들어갑니다. 아래로 내려보면 내비게이션 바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버튼 순서에서 뒤로 가기 버튼이 뒤로 갈지 앞으로 갈지 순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순서대로 바꾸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의 배터리가 부족한 경우에 만약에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경우라면은 갤럭시S10 시리즈를 통해서 다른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쓸어내린 뒤에 무선 배터리 공유를 선택을 합니다. 그 뒤에 무선 충전하고 싶은 스마트폰을 뒤에다가 맞댄 뒤에 확인을 누릅니다. 무선 충전이 시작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어떤 스마트폰이든지 다 됩니다. 그래서 다른 제조사의 스마트폰이라고 하더라도 무선 충전만 지원한다면 어떤 폰이든지 연결시켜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에스 텐도 덱스를 지원합니다. 이전에 사용하고 있던 덱스 스테이션에 연결시키면 사용할 수 있고요. 키보드와 마우스가 없더라도 화면을 이용해서 터치 이용해서 키보드를 입력한다거나 마우스 조작처럼 동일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문서를 세로로 보고 있는데요. 가로로 더 넓게 보고 싶은 경우가 있을 겁니다. 영상도 마찬가지인데요. 돌리면 오른쪽 상단에 마크가 잠깐 나타나는데 누르면 화면이 임시로 회전을 합니다. 다시 돌리면 또 나타나는데 누르면 다시 또 회전을 하고요. 화면을 쓸어 내려서 가로나 세로로 화면을 고정시킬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변경시키고 싶은 경우에는 이 마크가 나타나면 누르시기 바랍니다. 스피커 설정에서 무음으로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무음으로 하면 아주 조용하게 뭐 어떤 작업에 방해되지 않고 사용할 수가 있죠. 그런데 실수로 무음을 켜놓은 상태로 가만히 시간 지나면은 중요한 알람을 못 받거나 전화를 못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무음을 하시고요. 하단에 일정 시간 동안 무음에서 뭐 시간을 정해 두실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한 시간을 만약 한다면 시간을 나중에 변경할 수 있지만 한 시간이 지난 뒤에는 자동으로 소리로 변경되기 때문에 중요한 알람이나 전화를 놓치지 않고 무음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서 디지털 웰빙 기능을 이용하면 말 그대로 스마트폰을 웰빙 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계획을 잘 짜서 만약 어떤 앱을 뭐 유튜브는 두 시간만 딱 보고 하루에 뭐 예를 들면 웹서핑을 딱 한 시간만 하고 이렇게 정하면 좋겠으나 실제로 해보면 계획 짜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실천하기도 쉽지가 않죠. 근데 각각의 앱에 시간을 걸어서 타이머를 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앱을 얼만큼 사용했는지도 한눈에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잠금 해제를 몇 번 했고 어떤 알람에 대해서 몇 번 받았는지도 설명을 볼 수가 있어요. 휴식 모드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사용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용 현황에 들어가 보면 유튜브를 이제 뭐 한 시간 오 분 지금 사용했다고 뜨는데요. 제가 만약에 한 시간 육 분이면은 종료되도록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직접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한 시간 육 분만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하고요. 유튜브를 한번 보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메시지가 뜨면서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도록 어, 경고를 해줍니다. 물론 설정을 통해서 더 볼 수는 있지만 이게 뜬다면 자신의, 자신의 약속을 지킬 수 있다면 이것만 보고 이제 멈추면 되겠죠. 화면을 보다 보면 화면의 색상이 좀 자신이 원하는 색상이 아닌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색상을 직접 변경하고 싶은 경우도 있을 텐데요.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화면 모드에서는 화면 모드를 간단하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모드가 몇 가지 없는 것 같은데 다만 선택을 하면은 어, 좀 더 세밀하게 뭐 빨간색, 그린, 블루에 대해서 색을 변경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연스러운 색상을 해서 좀 더 눈에 편안한 색상을 선택할 수도 있고, 선명한 화면 색상을 해서 좀 더 하얀색은 하얗게 보이게 설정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갤럭시S10 시리즈에서는 동영상 촬영할 때 스테디 샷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슈퍼 스테디를 켜면은 흔들림 없이 아주 부드러운 영상을 찍을 수가 있고요. 짐벌을 꼭 이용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의 흔들림은 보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이 있으니까 동영상 촬영할 때 좀 손을 많이 떠시는 분들은 이 기능을 이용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정에 유용한 기능을 보면은 빅스비 버튼에 대한 설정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빅스비 버튼을 계속 길게 누르거나 또는 한번 눌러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는데 여기 이제 기능이 좀 더 추가가 됐습니다. 빅스비 버튼을 두 번 눌렀을 때 어떤 앱을 실행한다거나 또는 단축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도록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저는 버튼 두 번 눌렀을 때 넷플릭스가 켜지도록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하면 만약에 제가 넷플릭스를 보고 싶다면 빅스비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바로 넷플릭스를 켜서 볼 수가 있겠죠. 자신이 자주 실행하는 앱은 등록시켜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이 좀 느려진 느낌이 들거나 하면 스마트폰 최적화를 할 수가 있는데요. 빅스비를 호출해서 최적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최적화. 그런데 이 최적화를 할 때 자동 최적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점점점을 눌러보면은 자동 최적화가 있습니다. 자동 최적화는 보통 기본으로 켜져 있고 새벽 세 시에 돌아가도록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자신이 원하는 특정 시간에 최적화가 동작되도록 하고 싶다면 시간을 변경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이 신경 쓰지 않아도 밤에 자동으로 최적화를 항상 해서 속도가 일정하게 잘 나오도록 어, 최적화를 자동으로 하는 거죠. 이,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홈 화면에서 화면을 왼쪽으로 밀면 빅스비 홈이 나타납니다. 빅스비 홈에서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과 추천할 만한 앱들이 항상 뜨게 되는데요. 근데 이것도 데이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빅스비 홈이 뜨지 않길 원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냥 화면 왼쪽 밀었는데 이게 떠서 오히려 불편하신 분도 있을 텐데요. 이거 없애려면 두 손가락 이용해서 홈 화면에서 이렇게 오므립니다. 그리고 왼쪽에 가보면은 빅스비 홈이 있는데요. 이 빅스비 홈에 체크를 끄면은 빅스비 홈을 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왼쪽으로 밀어도 빅스비 홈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폰을 잃어버리거나 했을 때 폰을 찾아야겠죠. 그럴 때 알아두면 괜찮은 기능인데요. 설정에서 생체 인식 및 보안에 들어갑니다. 내 디바이스 찾기가 있습니다. 내 디바이스 찾기로 들어가면 링크가 나타나는데요. 해당 링크로 웹페이지나 아니면 다른 피씨로 접근을 해서 자신의 스마트폰의 마지막 위치나 원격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잠금을 해제를 못하게 되는 경우에 뭐 내부 데이터를 제가 뭐 잠궈 놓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좀 안전하게 지킬 수가 있고요.
이 설정을 알아두시면은 뭐 제가 폰을 잃어버렸을 때 좀 찾기 좀 쉬워지겠죠. 이 외에도 T안심 서비스도 있는데 여기서도 스마트폰 분실을 했을 때 분실볼 찾기 기능을 이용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용한 기능에 보면 빅스비 루틴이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명령 세트를 한 개로 묶어서 실행할 수가 있는데요. 빅스비 루틴에 들어가 보면 뭐 추천한 내용들이 뜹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필요한 기능들을 실행하거나 뭐 여러 가지를 조건을 걸어서 할 수 있는데요. 회사에서 뭐 하는 것들, 그러니까 장소가 바뀌었을 때 어떤 걸 끄고 켜고, 또 이쪽 장소 바뀌었을 때 끄고 켜고, 아니면 어디 갔을 때 끄고 켜고, 시간 바뀌었을 때 이걸 켜고 끄고 뭐 이런 걸 반복한다면 여기서 조건을 걸어서 실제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하나를 만들어 봤는데요. 장소가 이곳이면은 와이파이를 켜도록 제가 설정했습니다. 장소가 만약 바뀌면 와이파이를 끄도록 설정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이 간단한 거지만은 항상 내려서 와이파이를 켜고 끄고 했다면은 이런 기능들을 이용해서 좀 더 자동화되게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을 캡처하려면 전원 버튼과 볼륨 아래 버튼을 누르면은 캡처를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캡처를 하면 하단 부분에 스마트 캡처에 대한 정보가 떠요. 그래서 뭐 특정 부분을 오려서 저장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죠. 공유한다든지. 유용한 기능에 보면은 스마트 캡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만약에 쓴다면은 유용한데요. 뭐 공유하기, 자르기, 그리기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쓰지 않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저게 떠서 다음 캡처를 할 때 오히려 시한이 걸려서 불편한데요. 이걸 꺼버리면은 이제부터는 캡처할 때 네, 내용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바로바로 캡처를 할 수도 있고요. 저 기능이 필요하다면 켜시고 필요하지 않다면 끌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어떤 앱을 실행시키거나 끌 때 애니메이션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끌 때 보면 쑥쑥 이렇게 늘어나는 효과가 나는데요. 근데 이게 좀 적용되면은 좀 느려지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거를 끌, 꺼서 좀 빨라 보이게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에 들어갑니다. 애니메이션 줄이기가 있는데요. 원래는 개발자 모드 들어가서 뭐 애니메이션 줄이기 뭐 이런 걸 선택을 변경을 해야 됐지만 이제 메뉴가 따로 이렇게 빠져 있어서 애니메이션 줄이기를 체크만 하면은 창을 줄이거나 켤 때 애니메이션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적용되는 것처럼 스마트폰을 좀 더 빠르게 보이는 것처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모션 및 제스처는 뭐 원래 있는 기능이긴 한데요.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집어들었을 때 켜는 기능도 있고요. 두 번 눌러서 화면 켜는 기능이 있습니다. 다른 제조사의 스마트폰에서도 노콘 기능처럼 화면을 두드려서 켜는 기능이 있는데 이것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스테이, 화면을 계속 보고 있으면 화면을 끄지 않는 기능들도 가능하고요. 그 외에도 한손 조작 모드나 한 손을 밀어 캡처, 뭐 밀어서 전화를 한다거나 이런 기능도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설정의 유용한 기능에 보면 에스오에스 메시지 보내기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모르시는 분도 있고 알면은 또 괜찮은 기능인데요. 에스오에스 기능을 켜두시면 만약에 비상 연락처를 등록해두면 그 비상 등록 연락된 분에게 자신의 위치와 그리고 지금 현장에 녹음된 사운드를 동시에 보내게 됩니다. 이 기능을 잘 이용하면 아주 위급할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아직은 에스오에스 액션이 전원 버튼 세 번 누르는 거에서 다른 걸로 바뀌진 않았지만 전원 버튼을 빠르게 세 번 눌러서 긴급할 때 바로 메시지와 그리고 지금 상황 그리고 지금 위치를 동시에 보낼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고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밤 시간에 웹서핑을 하거나 했을 때 여기 배경에 보이는 하얀색이 좀 눈에 불편함을 줄 수도 있습니다. 너무 밝아서 화면을 어둡게 바꿔도 좀 뭔가 밝은 느낌과 뭐 이렇게 눈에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럴 때 야간 모드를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야간 모드를 켜면은 전체적으로 색이 다 바뀌게 되는데요. 웹서핑 할 때도 이런 식으로 배경이 이제 검은색으로 바뀌어 버리죠. 여기다가 밝기까지 줄여버리면 이제 눈에 좀 부하를 좀 줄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색상이 전체적으로 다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더 어떤 글자가 더 부각이 되거나 해서 눈이 더 불편해 보일 수도 있어요. 이럴 때 활용을 해볼 수 있는 모드가 있는데요. 야간 모드 일단 잠깐 끄겠습니다. 설정에 보면은 디지털 웰빙이 있습니다. 디지털 웰빙에 아까 소개했던 메뉴이지만 휴식 모드라는 게 존재를 해요. 휴식 모드는 시간을 정할 수 있습니다. 뭐 밤 시간대에만 적용되도록. 근데 지금 바로 켤 수도 있는데요. 휴식 모드를 켜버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흑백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지금 어떤, 어떤 화면을 들어가도 다 이 화면으로 바뀌어버리는데요. 그래서 이건 폰을 껐다 켜도 이 화면이 계속 떠서 폰이 고장난 걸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막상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바꿔서 바로 줘버리면 컬러로 바꾸는 걸 어디서 바꿔야 하는지 몰라서 한참 헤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설정을 잘 알아두셔서 이걸 바꿔두시면 뭐 밤에 사용하거나 했을 때도 뭐 밤 시간대만 동작하도록 해놓으면 어, 눈에 좀 불편함을 좀 줄이면서도 조금 어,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컬러로 바뀌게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바뀌었을 때 초절정 모드와 연관됐다 생각해서 뭐 설정 이런 거 바꿔보시면 안 돌아오니까 디지털 웰빙에서 여기서 변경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큐알코드를 읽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큐알코드가 여기 있는데요. 그럴 때는 빅스비를 이용해서 큐알코드를 불러오면 됩니다. 큐알코드 그러면 바로 큐알코드를 읽고 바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또는 뭐 문서를, 문서에 있는 큐알코드를 사진을 찍은 뒤에 다시 큐알코드를 불러올 수도 있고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이런 기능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별도로 큐알코드를 뭐 관련된 앱을 설치하거나 하실 필요 없으니까 편리합니다. 세미나에 갔을 때 강연자가 이야기하는 말을 녹음도 하고 글자도 만약에 써야 된다고 했을 때 스마트폰을 이용할 수 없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능합니다. 삼성 앱에 보면 음성 녹음이 있는데요. 음성 녹음에 텍스트 변환이 있습니다. 텍스트 변환을 선택하시고요. 녹음을 해줍니다. 안녕하세요. 가로숲길에 가는데 오늘은 꽃이 많이 폈네요. 조금은 글자가 다르게 뜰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바로 텍스트로 변환시켜서 저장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면 텍스트 저장한 내용의 텍스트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진행하는 과정도 볼 수 있고 실제 녹음된 음성까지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꽤 편리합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업무용으로도 쓰고 개인용으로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전화번호가 뭐 두 개라든지 또는 사용하는 메신저가 두 개인 경우도 있는데요. 업무용으로 쓰고 개인적으로 쓰고, 근데 이거를 한 개의 스마트폰에 쓰지 않고 양쪽으로 나눈 이유가 뭔가 섞이거나 불편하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인데, 스마트폰 하나에서도 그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듀얼 메신저를 이용하면은 뭐 자신이 사용하는 메신저에 대해서 서로 다른 계정을 이용해서 로그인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러면 뭐 서로 섞이지 않고 나눠서 작업할 수 있으니까 좀 더 편리하겠죠. 실제 사용하다 보면 개인용 메신저를 업무용으로 쓰는 바람에 자신의 일상이 뭐 회사에서도 다 알게 되거나 그런 것 때문에 불편해서 오히려 따로 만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때 활용해 보시면 상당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설정해 보면 알림 설정이 있는데요. 알림 설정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앱에 대해서 알림을 각각 개별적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 처음에 스마트폰을 설정하고 앱을 많이 설치하다 보면은 막 동시에 어떤 알람이 동시에 오면서 뭔가 정신없을 때가 있는데요. 필요하지 않은 알람을 끄고 필요한 알람만 켜놔서 좀 스트레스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용된 앱들을 보시면은 만약 예를 들면 어 여기 지메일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지메일에 어 어떤 메일에 대해서 알림 표시를 하지, 할지 안 할지, 그리고 알림 표시를 할지 안 할지, 기타에 대해서 할지 안 할지, 그 첨부 파일이 있을 때 어, 무음으로 할지 아니면은 뭔가 알람을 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세세하게 설정 가능하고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 구독을 했을 때 알람을 올 건지, 스트, 그냥 실시간 스트림이 있을 때 할 건지, 뭐 이런 식으로 답글이 있을 때 할 건지 이런 식으로 세세하게 설정들이 각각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주 사용을 하는 앱에 대해서 알람만 켜두시고 어, 이것도 세 번 해두시면은 알람이 울렸을 때 실제 진-, 정말 중요한 알람만 바로 받아볼 수가 있겠죠. 삼성 스마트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빅스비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이 기능을 일부러 끄는 걸 좀 찾는 분들도 있었고 불편해서 쓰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도 많았는데, 빅스비가 실제로 써보면은 무척 편리하기도 하고 인식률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어떤 앱을 실행시켜야 되는데, 어, 어디 있는지 앱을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일 때 그때도 실행하시면 간단하게 불러올 수 있고요. 플레이스토어, 그리고 뭐 자신이 뭐 몇 시에 알람을 해야 된다거나 그럴 때도 뭐 마스크팩을 붙이고 뭐 십오 분 뒤에 알람 하는 경우에 십오 분 뒤에 알람 해줘.
십오 분 후에 알람을 울릴게요. 맡겨두세요.
그리고 또 바뀐 부분이 아래쪽 부분에 추가로 할 명령어들이 선택이 떠서 알람을 끌 수도 있고 이 알람 편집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도 있도록 변경이 됐네요. 실제 사용해 보면은, 어, 빅스비가 호환율도 높고, 어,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명령어 위주로 외워서 사용해 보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문자를 입력하거나 할 때 키보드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여기서도 뭐 여러 가지 기능도 있습니다. 뭐 스마일을 입력할 수도 있고요. 스티커 메모 같은 것도 입력할 수 있고 움직이는 문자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 인식을 통해서 문자 입력을 할 수도 있고요. 이건 나이 많으신 분들도 뭐 키보드 타이핑이 좀 불편하신 분들도 이용해 보시면 무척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설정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어, 단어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메일 주소 입력한다거나 주소를 입력할 때 일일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타이핑 하시는 분도 있지만 뭐 주소라고 입력했을 때 내 주소 이런 식으로 입력했을 때 자신 주소가 자동 입력된다거나 그런 식으로, 어, 설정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키보드의 크기와 투명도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키보드가 만약 크게 작다면 좀 더 늘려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너무 크다면 또 줄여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위에 작업이 더 중요하다면 줄여서 할 수도 있겠죠. 오타가 많이 나면 좀 크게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키보드 테마 같은 경우도 자동으로 변경되게 변경할 수가 있고요. 키보드 구성 같은 경우도 변경할 수가 있네요. 자신이 편하게 키보드를 변경해 두시면 그만큼 오타를 줄일 수가 있고, 어, 좀 더 편리하게 타이핑할 수 있으니까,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스마트폰에 알람이 왔네요. 내려보니까, 어, 메시지가 왔는데요. 메시지를 들어가서 답장을 해도 되지만 이 화면에서 바로 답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급한 경우 이렇게 입력을 해서 바로 보낼 수가 있겠죠. 창이 채팅창으로 바뀌면 아예 채팅을 하는구나 하고 옆에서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뭐 상태를 확인하고 뭔가 간단하게 메시지 보내는 것처럼 보여서 이 다른 부분을 가려서 좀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좀 뭐 업무를 하고 있는 도중에 딴짓을 하는 것처럼 좀 덜 보이면서도 답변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어디 납치를 당했거나 아주 위급한 상황이라고 해봅시다. 배터리도 별로 없을 거고, 그럴 때는 긴급 모드를 켜는 게 가능한데요. 전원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아래쪽에 보면 긴급 모드가 있습니다. 긴급 모드를 켜면은 긴급 모드로 자동으로 전환되는데요. 긴급 모드에서는 딱 필요한 기능들만 나타나게 되고 나머지 기능들은 제한을 합니다. 그래서 배터리 사용률 시간을 엄청나게 길게 만들고요. 여기 보면 손전등 기능, 예, 자주 쓸만한 기능이죠. 눌러서 뭐 지금 뭐 캄캄한 밤에 많이 혼자 떨어졌다면 이렇게 불을 켤 수도 있을 거고요. 긴급 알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켜면은 막, 어, 여기가 좀 뭔가 누구에게 도움을, 도움을 요청할 때 막 소리 질러야 될 텐데 막 그러지 못하는 상황일 때 이걸 누르면은 네, 이렇게 좀 시끄러운, 네, 이 소리가 실제로도 어, 스피커에서 만약 같은 음량으로 나왔을 때 제일 멀리 가는 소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리를 해서 다른 사람에게 알릴 수 있고요. 내 위치 공유를 해서 지금 여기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위치를 어, 알릴 수도 있고요. 전화나 인터넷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인터넷은 만약 지금 이렇게 인터넷이 제한, 와이파이가 제한된 경우에 데이터가 안 되는 경우에는 인터넷이 안 될 수도 있고요. 필요한 기능들 몇 가지를 해서 할 수가 있고, 긴급 전화를 이용해서 바로 전화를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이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데 뭐 몇 가지 뭐 이렇게 전화를 어디로 해라 뭐 이렇게 기능을 알려준다 하면 너무 복잡해서 힘들 수도 있겠죠. 그럴 때 밑에 있는 긴급 전화 누르면 바로 전화가 가요. 누르면은 지금 바로 전화 걸리죠? 일일구 지금 바로 전화 걸린 겁니다. 누르고 다시 일일구 누르고 다시 누르는 게 아니라 이거 누르자마자 그냥 일일구로 전화 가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답니다. 아주 위급한 상황이 되면 어 일일구 뭐지? 일일구가 뭐지? 이런답니다. 일일구 번호를 누를 줄을 몰라서 그러니까 번호를 말하면서도 번호 기억이 안 난다는 거죠. 너무 당황하면. 근데 이걸 누르면은 바로 메시지를, 아니 전화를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음악을 듣고 있는데요. 소리가 약간 밋밋한 것 같습니다. 제 느낌에는. 듀얼 스피커가 적용돼서 작은 사이즈의 화면임에도 불구하고 소리는 상당히 훌륭한 거는 맞는데요. 좀 더 소리를 좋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쓸어 내려보면 돌비 애트모스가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를 켜면 소리가 자동으로 최적화가 되는데요. 뭐 카테고리에 맞춰서도 적용할 수 있고 한데 이걸 켜는 것만으로 자동으로 활성화하는데요. 소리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
끄고 켰을 때 사운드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걸 켜놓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어폰을 연결시켰을 때만 적용되거나 그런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어, 항상 켜놓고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악을 듣고 싶은데 옆 사람과 같이 듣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블루투스 헤드셋을 가지고 있는데 두 명이 동시에 듣기에는 좀 불편한 헤드셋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상대방도 블루투스 헤드셋을 가지고 있다면 두 개 동시에 연결시켜서 음악을 듣고 싶은 경우도 있을 겁니다. 블루투스에서 설정에 보면은 고급이 있습니다. 고급에 들어가 보면 듀얼 오디오가 있습니다. 듀얼 오디오는 한 개의 스마트폰에서 두 개의 블루투스 기기를 동시에 연결시키고 두 개의 동시에 음악을 보내는 겁니다. 이 기능을 켜두시고 두 개의 블루투스 장치를 동시에 연결시키면은 동시에 두 개의 음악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두 군데 동시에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소리가 나고 있고요. 이쪽에서도 소리가 나고 있네요. 지금 얘는 진동 스피커라서 좀 소리가 큰데, 이렇게 하면은 두 사람이 어, 서로 이어폰 줄 이렇게 당기지 않으면서도 동시에 들을 수가 있겠죠. 과거에는 유선 이어폰을 많이 썼기 때문에 서로 한쪽 귀씩 꽂아서 듣는다거나 그런 게 있었지만 요즘은 블루투스 헤드셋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가지 팁을 소개했는데요. 뭐 약간 중복되는 팁도 있을 거고 하지만 갤럭시 에스 텐을 처음 구매하신 분들에게 유용한 팁을 좀 많이 소개를 한번 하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뭔가 어 진짜 사고 싶다 하신 분도 있을 텐데요. 제가 사전 예약 혜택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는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처음에 와이프랑 같이 개봉을 하면서 뭐 내부 구성품 같은 것도 소개하는 영상도 같이 있으니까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전 예약 혜택이 빵빵하니까 어 약간 구매하신 분들은 약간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물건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